자, 칠 번부터 보도록 해볼게요. 등차수열에 대해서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에스 사십팔이 영이다. 등차수열의 기본 개념은 합은 어, 이분의 첫항 더하기 막항 곱하기 개수가 영이다. 라는 건 뭐, 예, 그렇죠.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사십팔이 영이죠. 얘랑 얘 더해서 영이라면 그 다음, 그 사이에 있는 것도 영, 그 사이에 있는 것들도 영이 되겠죠. 그래서 잘 말했어요. P 더하기 Q가 사십구면 얘는 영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다. 그럼 얘는 뭐 의미하는 게 뭐냐면 등차수열의 합은 등차수열의 일 차 함수 꼴이기 때문에 그 합은 이 차 함수를 의미한다 했어요. 이렇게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어쨌든 이 차 함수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 이야기했다고? 사십팔을 대입한 값은 영이라 했습니다. 그럼 여기랑 여기를 지나는 이 차 함수잖아요. 그냥 위로 볼록이라고 할게요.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이십사에서 최대값을 갖겠고 그 옆에 있는 대칭성에 의해 이십삼과 이십오를 대입한 애가 어때요? 같다는 거죠. 그 대칭성 때문에 더해서 사십팔이 되는 애들을 더 가, 둘은 같다라는 결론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등차수열 에스 팔십팔은 뭐냐? 에스 팔십팔. 그럼 등차수열의 합이니까 에이 일 더하기 에이 팔십팔 나누기 이 곱하기 개수 곱하기 십일분의 일 이거죠. 여기 십일분의 일 있으니까. 얘는 뭐냐면 이분의 에이 사십일 더하기 에이 사십팔 곱하기 여덟 개니까 팔이잖아. 아, 근데 에이 일 더하기 에이 팔십팔이랑 에이 사십일 더하기 사십팔이 똑같지. 왜냐면 지금 이 아래 첨자끼리 더하면 구십, 어, 팔십구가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둘이 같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와 이, 얘 약분하면 팔이잖아요. 아, 그럼 애초에 똑같이 생겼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팔 번 보도록 해볼게요. 에이 삼과 비 삼이 같대요. 첫째 항이 정수이고 공차가 자연수인 등차 수열이면 어쨌든 지금 커지고 있는 중인 거죠. 근데 공비가 음의 정수인 등비 수열이래요. 첫째 항이 자연수고. 아, 그럼 얘는 이, 이 등비 수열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아, 뭐 일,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럼 여기서 의미하는 비삼이 그러니까 음의 정수다, 정수다, 뭐 자연수다, 자연수다. 결국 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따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를 할 수 있고 에이 삼이 영보다 크다는 것까지 얻어낼 수 있어요.
그럼 절대값 시그마 에이엔은 절대값 에이일 더하기 절대값 에이이 더하기 에이삼부터는 이미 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지겠죠. 그러니까 에이삼은 영보다 크고요. 비삼이랑 같아서. 근데 공차가 자연수니까 커지고 있는 거니까 에이삼이 플러스면 그 다음부터는 다 플러스. 근데 그 전에는 어떤지 모른다. 근데 그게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더하기 에이삼 더하기 에이사 더하기 에이오 더하기 에이육 더하기 팔과 같대요. 아, 근데 똑같은 게 이만큼 지워지면은 얘랑 얘가 지금 같지 않은 거잖아. 왜 그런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맞죠? 얘가 마이너스라서 그만큼 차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일과 에이이가 에이삼까지 써볼까요? 어, 에이일과 에이이가 둘 다 영보다 작고, 그래서 이, 이거 얘네들이 마이너스 에이일 마이너스 에이이니까 넘기면 이 곱하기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가 마이너스 팔. 다시 지금 요 상황을 이야기해보면 마이너스 에이일 마이너스 에이이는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더하기 팔이니까 이거 넘기고 이거 넘기면 이렇게 써지겠죠. 그래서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이때 애초에 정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에이일과 에이이가 당연히 이제 정수겠지. 그럼 더해서 마이너스 사 되는 거는 마이너스 사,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었다면 등차 수열 공차가 이인 거니까 에이삼은 일, 마이너스 사, 영이라면 공차가 사인 거니까 얘는 사 이렇게 되겠지. 에이일이 영보다 작고 에이이는 영보다 클 수도 있잖아요 라고 본다면, 그렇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데 아까 말했죠? 그러면은 어 문제가 안 생기나? 그렇게 된다면 만약 에이이가 플러스라면 에이이가 플러스라면 에이일은 마이너스 사, 잠깐만, A 만약에 얘가 플러스라면 그래서 에이일 마이너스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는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더하기 팔이라면 역시나 지워져서 에이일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그런 경우는 없다라고 지금 여기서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개밖에 안 됩니다. 지우지 말까요? <clears throat> 자, 이때 그럼 에이엔의 정보는 두 개 중에 하나라고 이제 우리가 얻어냈어요. 근데 에이엘은 영인 게 존재한대. 아, 그럼 끝. 얘가 답이네요.
그럼 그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비삼이라는 것 값까지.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요? 어, 비일 마이너스 비이, 비삼 마이너스 비사, 비오 마이너스 비육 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얘는 이제 다 구할 수 있어요. 왜냐면 에이 일, 이, 삼을 구했고 에이 사, 오, 육까지 마저 구하면 공차가 팔이니까 사니까 팔, 십이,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에이 일부터 에이 육까지의 절대값은 여기에다가 여기 마이너스만 바꿔서 더해주면 이걸 계산한 값이 어떻게 돼요? 얼마냐? 어, 팔, 십육, 삼십이, 사십사 더하기 십구, 오십삼이 되고요. 근데 이게 지금 등비수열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공비가 음의 정수인 등비수열이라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는 잘 봐들어봐요. 첫째 항이 B고 공비가 마이너스 R인 등비수열인데 절대값 비엔이 되면 B, 얘는 비알, 비알 제곱, 비알 세제곱, 비알 네제곱, 비알 다섯 제곱이 돼버립니다. R이 영보다 크다는 전제겠죠? 왜냐면 공비가 음의 정수라고 했는데 내가 마이너스 R이라고 썼으니까. 그래서 부호를 헷갈리지 말고, 그러니까 부호를 없애버렸다라는 측면에서 그냥 얘네들끼리 더한 게 돼요. 그럼 이것도 또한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등비수열의 합이 오십삼이 뜬 거예요. 그럼 되는 거 누구 있어? 이거 지금 사실상 R과 B가 둘 다 자연수인데 일부터 R의 다섯 제곱까지 더한 게 오십삼이 되려면 육십삼이죠? 육십삼이 되려면 R이라는 게 이, 그리고 B라는 게 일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그거 말고는 이제 이거 만족하는 자연수가 없잖아. 예를 들어서 R이 만약에 삼이다 라고 하면 일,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미 너무 커졌죠. 안 돼요, 안 돼요. 어차피 얘네들이 다 자연수니까 만족하는 건 이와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그마 에이엔 더하기 시그마 비엔을 이제 마지막으로 구해줘야 되는데, 시그마 에이엔은 이미 여기 다 써놨죠? 다 더하면 얼마예요? 삼십육. 시그마 에이엔이고요. 그럼 시그마 비엔은 어떻게 돼요? 엄밀하게 말하면 물론 등비수열의 합 그냥 공식 써도 되는데 몇 개 안 되니까 일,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팔, 십육, 마이너스 삼십이 해서 더해주면 얼마가 되죠? 이거 더해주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십오가 되겠죠.